안녕하십니까. 스타인북코칭의 김희락입니다. 오늘은 가을 향기가 훨씬 풍기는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낯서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이런 장소도 제공하면서 또 새로운 책을 통해서 책의 향기도 같이 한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달할 책은 리더십 챌린지라는 책인데요. 제임스 M. 쿠제스라는 분이 쓴 책입니다. 이분이 이 책을 어떻게 쓰게 되었을까? 이유가 있는데요. 이분이 리더십을 강의하면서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과연 사람들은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할까? 질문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최전성기에 리더로서 어떤 영향력을 발휘했습니까? 저도 최전성기 시절을 보면 한 5년 전의 얘기인 것 같아요. 그때 리더로서 내가 리더십을 굉장히 잘 발휘했는데요. 그때 리더십을 발휘했던 사람들의 특징을 보니까 한 10가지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공유 가치에 부합되는 자신만의 가치관을 명확히 제시한다. 두 번째, 공유 가치를 실천하는 모범을 보인다는 거죠. 세 번째, 이루고 싶은 미래 비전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 모든 열망에 호소함으로써 공동의 비전에 참여하도록 유도한다. 다섯 번째, 열린 마음으로 외부의 다양한 혁신적인 방법을 찾는다. 여섯 번째, 지속적으로 작은 성공을 만들고요. 일곱 번째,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을 구축합니다. 여덟 번째, 스스로 결정하게 만들고, 아홉 번째, 칭찬하고 격려하고 지지합니다. 마지막, 공동체 의식을 공유하여 실천과 성공을 축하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중에서 아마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것들을 실제적으로 잘 조직하기 위해서는 먼저 선행돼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신뢰성 있는 조직으로 전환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직 자체가 신뢰성이 있게 된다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까요? 그 사람들은 그 조직의 오너십을 발휘합니다. 우리 조직이 아니에요. 나의 조직, 내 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어려움이 있을 때 같이 힘을 보탭니다. 또한 조직의 일원으로서 자랑스러워하기 때문에 어디 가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 조직에 있다, 이 조직에 있다. 자꾸 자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신뢰성이 있는 조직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뢰성이 낮은 조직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을 발휘할까요? 그러한 조직은 면밀하게 지켜볼 때만 일을 합니다. 두 번째로 금전에 의해서만 동기부여가 됩니다. 세 번째, 공식적으로는 좋은 얘기를 앞에서는, 그지만 항상 뒤에 가면 험담을 하게 됩니다. 조직이 어려울 때 다른 직장을 알아봅니다. 마지막으로 조직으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인정받는다는 느낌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조직을 원하십니까? 아마 신뢰성 있는 조직을 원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 신뢰성 있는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리더가 해야 될 이 10가지 원칙을 지속적으로 조직에 적용하다 보면 아마 이 리더십 챌린저를 이렇게 지으신 제임스 M. 쿠제스가 말한 조직의 큰 변화, 최고의 전성기 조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